연중 제16주간 수요일에 보내드리는 오늘의 강론. 부산교구 김해성당 주임 이균태 안드레아 신부의 강론을 들으시겠습니다. 오늘 복음은 마태오 복음 13장 1절에서 9절의 말씀입니다.
그날 예수님께서는 집에서 나와 호숫가에 앉으셨다. 그러자 많은 군중이 모여들어 예수님께서는 배에 올라 앉으시고 군중은 물가에 그대로 서 있었다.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많은 것을 비유로 말씀해 주셨다. 자, 씨 뿌리는 사람이 씨를 뿌리러 나갔다. 그가 씨를 뿌리는데 어떤 것들은 길에 떨어져 새들이 와서 먹어버렸다. 어떤 것들은 흙이 많지 않은 돌밭에 떨어졌다. 흙이 깊지 않아서 싹은 곧 돋아났지만 해가 솟아오르자 타고 말았다. 뿌리가 없어서 말라버린 것이다. 또 어떤 것들은 가시덤불 속에 떨어졌는데 가시덤불이 자라면서 숨을 막아버렸다. 그러나 어떤 것들은 좋은 땅에 떨어져 열매를 맺었는데 어떤 것은 100배, 어떤 것은 60배, 어떤 것은 30배가 되었다. 귀 있는 사람은 들어라. 사랑하는 평화방송 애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씨 뿌리는 사람의 비유는 친숙한 이야기지만 저는 이 비유를 읽을 때마다 매번 새롭게 다가온답니다. 씨를 뿌리는 이는 우리들의 구세주 예수 그리스도, 사람이 되신 하느님이시죠. 그리고 그분께서 뿌리시는 씨는 하느님의 말씀입니다. 씨앗이 길가에도 돌밭에도 가시덤불에도 그리고 좋은 땅에도 떨어지듯 말씀은 차별 없이 그리고 조건 없이 모든 사람들에게 선포됩니다. 주님은 어떤 마음이든 외면하지 않으십니다. 그런데 결과는 다릅니다. 어떤 씨앗은 새들에게 먹히고 어떤 씨앗은 뿌리를 내리지 못하며 어떤 씨앗은 자라다 숨이 막히고 또 어떤 씨앗은 열매를 맺습니다. 이 비유 말씀을 들으면서 우리는 스스로에게 물어보게 됩니다. 나는 지금 어떤 땅인가? 길가 같은 땅인가? 돌밭 같은 땅인가? 가시덤불 같은 땅인가? 아니면 좋은 땅인가? 그런데 이러한 물음보다 더 중요한 사실이 있습니다. 땅의 상태는 고정되어서 불변하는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길가도 갈아엎으면 밭이 될 수 있고 돌밭도 돌을 걷어내면 기름진 흙으로 변할 수 있으며 가시덤불도 뽑아내고 가꾸면 좋은 땅이 될 수 있지요. 주님께서 우리에게 씨를 뿌리신다는 것은 단지 말씀을 주셨다는 데에 그치지 않습니다. 그분은 우리가 좋은 땅이 되기를 바라시며 기다리시고 또 우리를 도우시는 분이십니다. 말씀을 따라서 살고자 하는 우리의 작은 노력, 분노를 가라앉히는 인내, 질투를 잠재우는 기도, 침묵 중에 흘리는 눈물, 용서하고자 애쓰는 결심, 이 모든 것이 돌을 걷어내는 일이고 가시를 뽑아내는 작업이며 굳은 땅을 부드럽게 하는 회개의 괭이질입니다. 그러니 우리는 스스로를 절망 속에 묶어둘 이유가 없습니다. 난 원래 이런 사람이야. 나는 돌밭 같은 인간이야. 나는 말씀을 받아들일 수 없어. 그런 말은 더 이상 진실이 아닙니다. 하느님의 말씀은 생명이요 변화의 능력입니다. 그분의 말씀은 지금 이 순간에도 우리를 일으켜 세우고 고치고 열매 맺는 존재로 바꾸고 있습니다. 그러니 말씀이 내 마음에 떨어졌을 때 그 말씀이 그냥 머물지 않도록, 그 말씀이 자라도록 내 마음의 땅을 돌보는 일을 오늘도 시작합시다. 그리고 혹시 내가 타인의 마음밭을 딱딱하게 만드는 사람이 되진 않았는지도 돌아봅시다. 말로 상처 주고 시선으로 판단하며 조롱과 비난으로 누군가를 메마르게 만들진 않았는지 오늘 하루 내 안의 땅을 돌아보며 작은 회개의 괭이를 손에 쥐어봅시다. 그리고 주님께 이렇게 청해봅시다. 주님, 제 마음밭을 갈아주십시오. 제가 돌을 치우고 가시를 뽑고 마음을 일구어서 좋은 땅이 될 수 있도록 저를 도와주십시오. 그리하여 당신의 말씀이 제 안에 깊이 뿌리내려 100배, 60배, 30배의 열매를 맺게 해주십시오. 농부이신 하느님 아버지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